주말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 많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주말까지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위와 함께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토요일 아침까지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소나기 구름이 발달하면서 강한 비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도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강원 북부 등 최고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소나기가 쏟아지겠고요. 짧은 시간에 강한 비가 벼락과 우박을 동반하면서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 토요일 오후에도 전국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중부 내륙 많은 곳에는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일요일에도 오전과 저녁 사이 중부와 경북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당분간 동해안과 제주도는 너울로 인한 파도가 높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을 자제하는 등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장맛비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